됐다. 바로 바로 가. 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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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마. 한 방에 가자. 와. 멀리 안 나가, 멀리 못 나간다 지금.
어, 힘 빠졌다.
힘 빠졌다. 와, 근데 앞에
천천히 해라, 천천히.
앞에 살이 지금 이제 살 터질란다. 됐다 됐다. 좀 더, 조금만 저, 저, 저 대리를 옆으로. 으. 대리 옆으로. 어, 그렇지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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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천천히, 천천히.
고고고. 릴릴릴릴. 아, 이렇게 앞으로 떼야 되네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됐다, 전진아. 됐다, 됐다, 됐다. 으악!
와, 피해간다. 씨.
됐다, 됐다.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내가 뭐.
오케이.
그만 가마라. 그만 가마라.
그만 가봐라. 야, 이 삼 킬로그램 가까이. 이